텍스트가 있습니다. 지웁니다. 자, 기본값 노란색 0.1로 변경합니다. 자, 이건 어떻게 선택할까요? 대략 이렇게 선택하시고, 자, 이 부분들은 제외를 합니다. 그죠? 구성으로 변경합니다. 변경됐죠? 이 부분도 필요하면 구성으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자, front 가시선 켜겠습니다. 줌창 단축키를 쓰셔도 됩니다. 평면 작성하겠습니다. 자, 끝점 여기를 참조하겠습니다. Right 클릭, 평면 반복하겠습니다. 끝점 클릭, 클릭. 생성했습니다. 그죠? 작성 패널로부터 돌출. 자, 여기 가시선을 켜놓았네. 그죠? 이런 부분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마스터가 실수를 해서 이 부분들 가시선 끈다는 거, 예, 이런 부분들 모두 프로파일 영역을 처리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이 느립니다. 취소하겠습니다. 자, 가시선 끄겠습니다. 작성 패널부터 돌출, profile select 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사이, 새 solid 체크합니다. 그죠? 클릭, 클릭. 자, 이렇게 생성되었습니다. 자, 확인합니다. Solid 본체 폴더 아래에 right 클릭합니다. 해당 solid 기타 항목 숨기게 합니다. 드래그해서 아래 누릅니다. Right 클릭, 스케치, 가시선 켭니다. 평면도 보겠습니다. 돌아갔죠? 예.
나는 뭐 그대로 하겠다 그러시면은 여기서 하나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클릭, 스케치 작성합니다. Right click, select 했습니다. 그죠? 삭제합니다. 형상 투영 확대해 볼까요? 자, 중심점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서클 차례대로 이렇게 선택합니다. 하나 남은 것까지 취소하겠습니다. 이제 위에 스케치는 활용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끕니다. Drag select 중심점으로 변경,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탭이 얼마였나요? M3입니다. 그죠? M3 관통입니다. 구멍 탭으로 바꿉니다. Isometric M3 전체 관통 확인합니다. M3 이렇게 작은가요? M3이어서 20까지는 필요 없지 싶은데, 아, 양쪽에서 조이니까, 아, 예, 상관없습니다. 관통이 낫겠네요. 저장합니다. 자, right click, 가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작업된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하면 53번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 부분 작업하겠습니다. 구성요소 두 개입니다. 그죠? 이 부품은 평면도 기준으로 할까요? 우측면도 기준으로 할까요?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마스터는 평면도가 낫겠나? 정면도가 낫겠네, 그죠? 정면도 기준으로 작업하겠습니다. 54번 작업합니다.
Front, right click, 복사합니다. 이전에 작업되었던 작업 평면 가시선 끕니다. Right click, 붙여넣기 합니다. Front 볼까요? Right click, 스케치 편집, Right click, 분해가 어디 있죠? 예, 이렇게 같이 선택됐네, 그죠? 자, 삭제합니다. 한 번 더 분해하겠습니다. Select해서 기본값 노란색 0.1로 변경합니다. 자, 이 부분 구성을 바꿔볼까요? 이렇게 선택합니다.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 부분, 예, 이렇게 변경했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돌출 테스트 해볼까요? 이상 없네요. 자, 평면, Top view, 가시선 켜겠습니다. 스케치 가시선 켰습니다. 작업 피처 패널로부터 평면 작성하겠습니다. Profile, 끝점 클릭, 수직선 클릭. 자, 뒤쪽 right click 반복합니다. 끝점 클릭, 쭉 클릭. 됐습니까? Top 가시선 끄겠습니다. 돌출하겠습니다. 새 solid 사이. Profile이 선택이 안 되네요. 예. 자, 첫 번째, 두 번째 확인합니다. 지금 새벽 4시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10분 전이네요.
12일 저녁 새벽에 잠이 안 와서 밤잠 설치다가 지금 사무실 나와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Right click, 가시성 켭니다. 그리고 3D 홈페이지 보시면은 지금 메인 플래시 있죠? 예, 메인 플래시 조금 기다리면은 3D 모터입니다. 자, 이 부분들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 클릭하면은 재생이 됩니다. 동영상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해석하는 과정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클릭해 볼까요? 자, 이렇게 넘어갑니다. A형 플래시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냥 폼으로 이렇게 있는 거는 아닙니다. 자, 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수정 작성 패널로부터 돌출, 오른쪽 view 클릭했습니다. Profile 클릭, 새 solid 사이 클릭, 클릭합니다. 자, 확인되셨습니까? 예. 이 부분은 켜놔도 상관없겠는 거죠. 자, Top sketch 가시성 켭니다.
이 부품이 좀 가리죠? 예, 이럴 때는 작업 평면을 작업합니다. 이렇게 드래그합니다. 클릭, 스케치 작성합니다. 자, 투영을 해야 됩니다. 형상 투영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라이트 클릭, 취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 평면 더블 클릭합니다. Right arrow 클릭, 제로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위치에 배치가 됩니다. 그죠? Drag select해서 중심점으로 변경하고 필요하면 링크를 끊어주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p 가시성은 잠깐 꺼둡니다. 자, 비교볼까요? 구멍 작업이 되어 있는데 어떻습니까? 아래쪽이죠. 자, 이럴 때는 10mm만큼 아래쪽으로 내리면 됩니다. Negative 10mm. 작업 평면 클릭, 아래쪽 볼까요? 됐죠? 자, 여기에 보면 dimension가 기입이 되지 않았네요. 카운터 보입니다. 그죠? 클릭했습니다. 자립하기입니다. F8키 눌러서 엔터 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A M R E S C A L E 나는 하기 싫다. 명령어를 추가하겠다. 그러면은 이 부분, 자, 여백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사용자와 들어갑니다. 자, 새 명령 작성 클릭해요. 쭉 내려보시면.